어린 게 승질머리하고는.
성격이 사주팔자래잖니. 누구나 다 지 인생 지가 말아먹는 거야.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는데 그걸 못 참고.
아니, 남편하고 걔 중에 어떻게 걔를 택해? 언니 들어봤어?
한번 살아봤으니 됐고 새로 작품 쓰는 것도 잘 돼봐. 지성과 미모 갖춘 신부감 사방에서 들어오지. 물밀듯이.
정식 씨는 주체가 약해. 성격이 사주팔자거든. 오늘부터 그 성격 고쳐요. 그리고 주위에 입에 침 바르면서 얘기하는 사람들 주의해. 입에 침을 바르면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되게 거짓말장이거든. 이상.
오빠는 어쨌든 미간개발 사위 될 거고 내가 문제야.
너 하기 달린 거고.
엄마 같으면 모양 빠지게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어?
성격이 사주팔자랬다고 매력 느끼게끔 행동하랬잖아.
그래도 반응 없으면.
내일 일은 내일 걱정해.
보기 좋은 떡이 꼭 먹기 좋은 건 아니야. 근데 먹고는 싶어.
그러다 성격이 사주팔자라고 우미한테 채여. 요즘 여자들 안 참어.
생각도 못하나? 솔직히 남자 생각 안 해봤어? 안 했다면 거짓말이고. 사람은 다 똑같아. 남자나 여자나.